네, 안녕하십니까. 사과 한눈 파는 남자 김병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추석은 잘 샜습니까? 어, 저는 추석 전에 한 구십 퍼센트는 다 홍로를 출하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태풍 온다고 어, 미색과를 좀 따가지고 전체적으로 공판장이 좀 많이 나오는 바람에 마지막에는 가격이 조금 덜 좋았습니다. 예. 지금 여기는 어, 고제면, 네, 그 창군 고제면, 자, 홍로밭은 어, 볼일 다 끝나서 이제 후지밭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반사필름을 깔았습니다. 이게 이제 태풍 후유증이죠. 태풍이 조금 음, 가쪽 나무에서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무 밑에 떨어진 거 이제 고랑으로 좀 넣은 거고요. 반사필름을 요래 일찍 깔면은 음, 물론 장단점은 있습니다만은 장점으로는 어, 배꼽이, 사과 배꼽 밑에 아래쪽에, 그죠? 아래쪽에 배꼽 색깔이 어, 엄청 이뻐집니다. 예. 좀 빨리 깔면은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당도가 한 일, 이 브릭스는 더 올라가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이제 반사필름 일찍 깔면은 어, 찢어지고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강한 필름을 씁니다. 예. 사다리가 이렇게 콕 찍어도, 예, 지금 안 찢어지죠, 그죠? 예. 아, 아, 아파라. 예, 가위로 이렇게 쿡 찔러도 이렇게 빵꾸만 날 정도로, 예. 예, 그래서 그 정도로 강합니다. 예. 이 정도로 강한 걸로 쓰다 보니까 사다 여기서 어, 도장지 작업도 하고, 어, 반, 뭡니까, 잎도 따고, 예, 사다리 놓고 해도 어, 반사 필름이 어, 빵꾸만 날 정도로 좀 강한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요걸 이제 후지걸 걷어서 내년에 어, 홍로에다 다시 깝니다. 그래서 자원도 어, 재활용하고 지구가 아픈 것도 어, 조금 덜하게끔 해주고, 어, 또한 뭐 돈도 조금 아끼는데 뭐 크게 많이는 안 아껴집니다. 왜냐하면 이거 걷었다가 보관해 가지고 다시 피는 게 일이 꽤 많더라고요. 음, 그래도 어, 지구를 생각하면 뭐 그 정도 주면 우리가 또 감수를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반사필름을 깔면은 수분 조절이 잘 안 됩니다. 그죠? 음, 좀 지금 어, 토양이 축축해 있을 경우는 어, 어, 뭡니까, 수분이 많을 경우는 수분을 오래 가져갈 수 있을 거고, 지금 건조하면은 어, 수분이 어, 계속 마르겠죠. 어, 우리 이제 반사, 저, 제가 반사필름 밑에 점적 관수가 있습니다. 점적 관수선이 여기 있죠, 그죠? 그래서 이제 물을 어, 바닥으로 이제 줄 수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물을 줄 수도 있고, 어, 대신에 이제 이렇게 깔면 좋은 점은 이제 수분, 비가 많이 왔을 때 물이 좀 덜 들어가겠죠, 그죠? 예, 그래서 가을 장마에 비가 많아도 어, 물이 조금 적게 들어간다. 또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유공 반사 필름, 요 구멍이 하나씩 있죠, 그죠?
음, 구멍을 여기 이제 구멍이 하나씩 있는데 유공 반사 필름도 한번 써봅니다. 아, 그러면 수분 조절도 가능하고, 너무 건조, 아, 저 너무 습이 많으면은 어, 좀 증발이 될 수 있게끔. 그래서 제초제를 치지 않으니까 요 안으로, 어, 구멍 안으로 풀이 나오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 이외에는 어, 거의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우리가 이제 반사필름을 안 깔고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 더 좋은데, 실제로 우리가 반사필름을 어, 안 깔면은 다른 집하고, 그죠? 어, 경쟁이 조금 떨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깝니다. 어쩔 수 없이 깔 때는 될 수 있으면 조금 일찍 깔아서 우리가 이득을 좀 더 보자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 여기에 이제 황산가리, 예, 원래 바닥에 뿌렸어야 되는데 잎상을 못 뿌리고, 음, 관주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한 며칠 후에 비가 나, 오고 난 후, 이후나, 어, 그래서 이제 관주를 좀 해주고, 뭐 보통 한 천 평에 한 십 킬로그램, 예, 정도, 어, 관주를 합니다. 뭐 또 때에 따라서는 비가 작거나, 아, 아니면 날씨가 덜 좋으면은 뭐 한 이 회 정도 <clears throat> 그 관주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착색에 들어가면은 저 같은 이제 인산 칼슘, 음, 지금은 이제 칼슘제가 들어가 있을 거고, 어, 인산가리, 인산가리 한번 이제 제가 들어갈 거고, 그죠? 그리고 이제 인산 칼슘, 어, 그쪽으로 해서, 어, 착색을, 어, 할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 이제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도장지 작업 이렇게, 어, 다 할 거고요. 도장지 작업 지금 있는 거, 예. 지금 굳이, 어, 필요 없는 것들, 필요 없는 것들이지만 도장지더라도 뭡니까? 이렇게 마디를 남겨서, 예. 마디를 남겨서 잎을 조금 더 남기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복잡하다 그러면 굳이, 예, 뭐 남길 필요 없지만은, 복잡하지 않으면 이렇게 마디를 두세 마디 남기면서, 음, 남겨뒀다가 위로 서지 않, 않, 않거나 옆으로 나왔던 거는, 어, 여기에서, 어, 다시, 음, 결과지를 받습니다. 예, 그래서 복잡하지 않은 부분은, 어, 뭡니까? 어, 도장지도, 어, 활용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지금 뭐 도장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나온 것들, 이런 것들은 요 정도에서 잘라서 내년에, 어, 여기에서 두 가지, 세 가지가 나오면은 꽃눈도 되고, 네, 꽃눈을 뭐 잘 만들 수 있겠죠. 꽃눈도 되고, 뭐, 뭐 거기에서도 도장지가 나올 수 있지만은 꽃눈이 될 확률이 훨씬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 될 수 있으면 짧게 잘라서, 어, 요렇게, 그죠? 짧게 잘라서 하나가 나오면 도장지는 다시 도장지가 되지만은 길게 남기면, 예, 두 가지, 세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서 꽃눈이 한두 개 정도 될 확률이 훨씬 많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 이제 잎도 다 따고 여기서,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반사 필름을 깔아놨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잎을 최대한 늦게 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도장지만 대충 따놓고 최대한 잎을 아껴, 아낀 다음, 음, 마지막에, 예, 남들 다 따고 잎 따고 난 뒤에 그때 이제 잎을 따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이제 최소한, 어, 우리가 생각했을 때 최소, 예, 음, 뭐라 그러죠? 과일이 붙은 거, 과일에서 붙은 것만, 붙은 것만 하나씩 따줍니다. 지금은 따면 손해겠죠, 그죠? 그래서 어, 후지 같은 경우는 더 적게 잎을 따야, 어, 사과 맛이나, 어, 향이 더 좋습니다. 색깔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사과 엽색이 조금 연하죠, 그죠? 음, 지금 퇴비를 한 팔 년, 구 년 차 하지 않았습니다. 비료 같은 경우도 어, 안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제 원래 같은 경우는 단풍이 조금 덜 것 같아요. 사과는 후지 같은 경우 단풍이 들어야만이 진짜 사과 본연의 맛이나 색이 납니다. 예. 어, 실제로 이제 몇 년 전에 단풍이 들었던 거는 실제적으로 그거는, 어, 제대로 된 단풍은 아니었죠. 가을이 너무 가물어서, 어, 이제 생, 이제 가물어서 환경적인 단풍이었지만은 매년 단풍이 들 정도의 어떤, 어, 수세라, 수세나 영양 상태를 가지고 가면은 사과는 자동적으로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단풍이 들기 시작할 때 우리가 퇴비나 비료나 조금씩 주면은 사과 크기도 조금 키워가면서, 예, 어, 색도, 어, 맛도 다 지킬 수 있습니다. 음. 원래 지금 현재까지는 조금 과일이, 어, 그리 크진 않습니다. 지금 한 사 다이 정도, 사, 사십 과 내외로 잡히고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키가 좀 많이 높습니다. 한 사 미터, 사 점 오 미터까지 올라가요. 그죠? 음, 사 점 오 미터 올라가는데 복잡하다 보니까, 어, 뒤에 날씨를 봐서 이제 가운데 이제 뭡니까, 앞으로, 어, 인산가리도 한번 칠 것이고 이제 뭐 염-, 인산칼슘도 한번 치고 나면은 그리고 나서는 이제 뭐 에스에스가 들어갈 자리가 없겠죠. 이제 뭐 안 들어가도 되겠죠. 그러면 그때 요 날씨 봐서 요 중앙에, 여기 중앙에도, 어, 반사 필름을, 어, 깔 수 있으면 깔려고 합니다. 날씨가 좋으면은 굳이 깔 필요는 없고요. 어, 날씨가 비가 온다든지 흐린 날이 많다든지, 예, 그러면은 최대한 햇빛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어, 반사 필름을 깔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도장지도 훨씬, 어, 적게 나왔죠. 이제 도장지가 거의 안 나오고, 어, 사과만 이렇게, 어, 보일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퇴비 비료 안 해서 돈 벌어. 예. 사과 좋은 사과, 맛있는 사과 따서 돈 벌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나무가, 음, 우리가 생각하는 뭡니까? 음, 사람 욕심에 따라서 나무를 키우는 게 아니라 나무의 힘을 봐서 사과를 키우는 게 맞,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은 나무의, 에, 힘을 볼 수 있는 사람, 음, 그 사람이 사과 농사를 잘 짓습니다. 예.
항상 우리는 사과만 보게 돼 있어요. 어느 집 가면 와, 저 집 사과 좋더라. 사과만 보이잖아요. 이게 가장 큰 오류를 범한다는 거죠. 야, 그 집에 가니까 나무가 참 이쁘고 안정되어 있더라. 예, 이런 걸 보셔야 된다는 거죠. 나무가 안정되게끔 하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게 과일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 과일만 보고 농사를 지으면 항상 어, 오류가 생기고 어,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나무를 보고 과일을 달아라. 어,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원래 어, 요만큼 달았으면 내년에도 요 수세 봐서 뭐 조금 저 과감을 한다든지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반사필름은 어, 구겨서 좀 더 구겼어야 되는데 덜 구겼어요. 음. <coughs> 외국인들한테 시키다 보니까 완전히 더 구겨서 이렇게 난반사가 되게끔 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너무 팽팽하게 당겨서 팽팽하게 깔면은 데이는 부분이 많아요. 일소현상이 많이 아래쪽에서 생기는데 이렇게 구겨서 어, 깔면은 훨씬 적게 어, 생깁니다. 일소가가. 그래서 그런 부분 예, 생각하시고 어, 착색이 조금 더 진행되고 어, 이뻐지면은 어, 다시 영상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경치 좋습니다. 그죠? 네, 감사합니다.